이류농구TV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저는 스포츠조선 유동혁.
루키더 바스켓 이동환입니다.
NBA 11월 첫째 주 핫이슈 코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따끈따끈한 소식 두 가지 가지고 저희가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뭐 지난주 저희 그 top tier 얘기들이 뭐 여러 가지 얘기들이 많았었고, 뭐 댓글도 많으셨어요.
음, 예, 예, 예.
뭐
요즘 저희 NBA 방송에 댓글이 굉장히 많아졌어요.
네, 환영합니다.
예. 환영합니다. 예.
네, 네.
그래서 뭐 저희가 이제 각자 또 매긴 티어가 있었는데 여기에 대해서 이제 찬반 의견도 다들 있으셨는데 뭐 저희는 이런 논란을 만들기 위해서 방송을 하는 거기 때문에 <laughs> 굉장히 아니에요?
아니에요. 뭘 논란을 만들려고 방송을 할 거야.
아니에요? 나 지금 몇 달 동안 잘못 알고 있었네.
예.
아, 예.
말씀을 드리고 정보를 드리고 같이 얘기해보자, 이런 취지죠. 이런 취지.
저는 저희의 정체성에 대해서 어떤 농구계 트러블 메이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아니었나 보네요.
논란을 만들다 그러면 네. 사과 메이커 아니에요?
<laughs> 사과 메이커. <laughs> 아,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예.
NBA 11월 첫째 주 핫이슈 코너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자, 지금 비시즌 맞아가지고 지금 크리스 폴이 가장 뜨거운 선수가 되고 있어요.
음. 음. 예. 예. 지금 크리스 폴 트레이드 루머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네.
지금 뉴욕, 밀워키, 레이커스, 그리고 필라델피아까지. 그래서 정말 뭐 한 네다섯 개 팀들이 크리스 폴과 관련된 링크가 계속 뜨고 있는데, 그래서 저희가 요 트레이드에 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네.
크리스 폴 트레이드 가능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간다면 어디가 좋을지, 그리고 이 팀만은 절대 크리스 폴 피해야 된다, 이런 얘기도 조금 해보려고 합니다. 예.
네, 자, 일단 뉴욕하고 밀워키, 레이커스, 필라델피아가 거론이 되고 있는데, 자, 이 뉴욕, 자, 크리스 폴이 왜 필요합니까?
일단 뉴욕은 구심점이 없어요.
네.
<laughs> 그래서 뉴욕이 사실은 지금 오프시즌 시작하자마자 가드 노린다는 루머가 굉장히 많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드래프트에서 뭐 가드 뽑고 이런 게 아니라 여기 가드진이 그냥 아예 붕괴예요, <laughs> 붕괴.
그러니까.
예, 뭐 닐리키나 이런 선수 성장을 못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이미 경력 있는 베테랑 에이스급 가드를 데려오려고 하는데, 그래서 러셀 웨스트브룩 영입설도 나왔었어요.
네.
그리고 크리스 폴도 그거와 같은 맥락으로 가는 거죠. 그러니까 salary는 비어있고 뭔가 핵심이 될 가드는 필요하고, 크리스 폴은 거기에 어떻게 보면 안성맞춤이고, 그래서 이 얘기가 나온 거죠. 예.
근데 문제는 그거지 않습니까? 크리스 폴이 사실은 이제 많이 쓸 수 있는 카드는 아니고 기본적으로 한 2, 3년? 지금 상태에서는 임팩트를 팍 주기 위해서는.
그쵸. 예.
근데 뉴욕 같은 경우는 지금 리빌딩을 해야 되는 팀이잖아요.
네.
근데 크리스 폴을 중심으로 뭔가를 한다? 이랬을 때 그럼 크리스 폴이 떠나면 또 똑같이 되는 거 아닌가요?
그게 뉴욕의 어떤 전통이죠.
네. 그러니까 제가 볼
<laughs> 그게 뉴욕 닉스예요.
때 진짜 젊고 유망한 그냥 FA 자원을 갖다 데리고 오든지, 그래서 이제 뭔가 구심점을 만들어서 리빌딩을 하든지 해야 되는데, 크리스 폴을 데리고 온다라는 거는 2년 써먹고 그럼 또 만다라는 건데, 물론 이제 뭐 빅 마켓이기 때문에 이제 그런 성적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지금 뉴욕은 좀 더 장기적으로 봐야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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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저는 그래서 폴도 그렇고 웨스트브룩도 그렇고 뉴욕 영입설 나왔을 때 그냥 뉴욕이 뉴욕 하는구나 이 생각밖에 안 들었어요.
그렇죠. 예.
그래서 저도 뉴욕은 굳이 이렇게 해야 되나 싶고, 밀워키는 사실 저희가 지난번에 아데토쿤보의 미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때 한번 얘기를 했었죠.
오케이. 그렇죠.
밀워키가 크리스 폴을 데려오면은 아데토쿤보의 어떤 플레이오프 약점을 메워줄 수 있는 카드로 적합하다, 이런 얘기를 했었죠. 네.
아데토쿤보의 플레이오프의 약점 두 가지죠. 첫 번째는 클러치에서 득점이 제대로 안 된다는 거 하나고, 그 두 번째는 이제 ball handler 역할을 갖다가 누구한테 좀 맡겨야 되는데 이제 그 부분이 지금 밀워키의 어떤 문제점, 그러니까 플레이오프의 경쟁력을 떨어뜨린 두 가지 요소고, 이 부분을 갖다가 보충을 했을 때는 밀워키가 우승을 할 수 있고, 우승을 한다 그러면 굳이 아데토쿤보가 내후년 FA로 딴 데를 가지 않아도 되는, 그러니까 잔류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지는데 그 최적의 카드가 크리스 폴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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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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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뭐 현지에서도 그렇고 저희도 그렇게 생각을 하고 지금 그런 상황 아닙니까?
음. 그렇죠.
네.
예, 그러니까 플레이오프가 또 이제 템포가 느려지는 set offense 빈도가 많아지는데 크리스 폴은 거기에서 정말 엄청난 강점을 지닌 선수이기 때문에 더 좋은 카드가 아닌가 싶고, 다만 이제 걸림돌이 있죠.
네.
크리스 폴의 연봉이 4,100만 달러가 넘어요.
맞아요.
이거 맞추려면은 <laughs> 그러니까 예, <laughs> 가치가 안 맞아도 일단 다 퍼줘야 돼요.
다 팔아야 돼. 네.
예, 그러니까 지금 밀워키는 분위기가 미들턴과 아데토쿤보는 지키고 에릭 블레소의 뭐 플러스 알파를 해서 이제 그런 어떤 다른 스타 한 명을 데려오려고 하는 것 같은데 크리스 폴 연봉이 너무 높아서 이게 안 맞아요. 이 salary가. 그래서 이게 좀 걸림돌이다.
그리고 오클라호마가 받을까요?
예. 안 받겠죠.
<laughs> 네.
<laughs> 굳이 블레소 받으려고 크리스 폴 트레이드한다?
네. 네.
오클라호마는 픽 같은 거 필요할 텐데 밀워키 픽은 뭐 의미가 없으니까.
그렇죠.
예.
그래서 그 부분에서도 좀 이렇게 현실화되기 위해서는 좀 더 어떤 조정들이 좀 세밀한 조정들이 좀 필요하다라는 생각이 들고, 자, 그다음 LA 레이커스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음. 음. 네. 레이커스.
레이커스는 제가 볼 때는 여기 라존 론도 어떤 그 거취하고도 좀 밀접하게 연관이 돼 있는데, 그러니까 이제 라존 론도가 있으면 사실 크리스 폴의 어떤 필요성은 조금 줄어드는 거죠.
네. 아, 그렇죠. 예. 그렇죠.
그리고 르브론 제임스가 앤서니 데이비스하고 르브론 제임스 이제 원투펀치가 있는 상황에서 어떤 더 거액의 뭐 빅3까지 영입하는 거는 좀 그렇다 뭐라고 얘기를 했었고, 문제는 이제 올 시즌 우승 갖다 하긴 했지만 내년 시즌 이제 정상권을 계속 유지를 하려면 뭔가의 전력 보강이 필요한데, 라존 론도는 지금 그 플레이 옵션을 이용을 해가지고 거기서 자신의 몸값을 높인 상태에서 뭔가를 하려고 그러는데 LA 레이커스가 그 부분에 대한 어떤 요구액을 맞춰주기가 쉽지가 않고, 거기에서 LA 클리퍼스가 지금 라존 론도를 영입하려고 한다는 소문이 있는데, 근데 그 부분에서 돈 싸움을 하게 되면 클리퍼스가 좀 더 유리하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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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그래서 지난 시즌 이제 레너드 영입을 위해서 그 첨예하게 대립했던 레이커스와 클리퍼스였는데 클리퍼스 win.
음.
이번에 라존 론도도 클리퍼스가 win하는 거 아니냐.
음.
뭐 그 라존 론도는 뭐 르브론 제임스하고 친하죠.
음.
그리고 뭐 팀 케미도 좋긴 한데, 근데 거기에서 우승할 수 있는 팀이면 레이커스도 우승할 수 있는 팀이고 우승을 했지만 클리퍼스도 가능한 팀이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는 돈이 좀 더 중요해지지 않냐.
그렇죠.
그럼 만약에 라존 론도 이렇게 갔을 때, 예, 물론 그러면 크리스 폴을 영입을 하는 게 가장 현실적인 어떤 그 step up의 조건이 되긴 한데 여기도 여전히 이제 그 금액의 문제가 있는 거죠.
그렇죠. 지금 이제 르브론 제임스 제외하면은 salary가 다 낮아요. FA가 돼버렸거나. 그래서 지금 제일 비싼 게 데니 그린인데 1,500만 달러밖에 안 되거든요. 이거 맞추려면은 뭐 엄청 다 긁어 먹어야 돼요.
네.
그러니까 결국 또 퍼주는 상황이 될 수 있는 거죠.
맞아요.
그러니까 지금 레이커스가 이번 오프 시즌에만 뭐 이제 앤서니 데이비스 그리고 말씀하신 라존 론도, 켄타비우스 칼드웰 포프, 거기다가 에이브리 브래들리까지 막 다 FA가 돼요.
네.
그래서 그러니까 지금 이제 FA 규정상 이들을 잡고 계약하면은 45일간은 트레이드가 불가능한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거 가지고 고려하면은 지금 크리스 폴 트레이드 자체가 되게 현실화되기 어려워요.
네.
근데 진짜 라존 론도의 대안으로 크리스 폴은 너무너무 좋은 카드죠, 당연히. 근데 지금 이 팀도 지금 사실은 내부 FA 잡는 것도 지금 머리가 아프다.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게 되게 구상하기가 되게 쉽지 않을 거예요. 예, 물론 이제 르브론 제임스와 크리스 폴이 너무 친하고 둘이 너무너무 똑똑한 선수이기 때문에 조합만 된다면 너무 좋겠지만 지금 레이커스는 일단 아니, 크리스 폴, 크리스 폴, 아 좋은데 아니, 일단 이거부터 해결하고 약간 이런 분위기가 되는 것 같아요. 예.
네, 그렇습니다. 그다음에 또 필라델피아가 지금 거론이 되고 있어요.
예, 지금 필라델피아가 데릴 모리 단장이 왔고 닥 리버스 감독이 왔죠. 완전 프런트 오피스, 코칭 스태프 전부 물갈이 됐어요. 다 바뀌었어요.
바꿨습니다. 예.
다 바뀌었는데 이제 필라델피아 우승 도전하는데 그럼 크리스 폴 데려오는 거 아니냐. 크리스 폴이 데릴 모리 밑에서 휴스턴에서 뛰었었죠.
그렇죠?
예, 데릴 모리 크리스 폴 정말 잘 활용했습니다.
그렇죠?
골든스테이트 거의 누를 뻔했었죠. 그렇다 보니까 필라델피아는 지금 win now예요. 어쨌든 물론 뭐 코어는 젊지만 그래서 크리스 폴 영입설이 나오는 거죠. 예, 유동 기자는 좀 어떻게 보세요?
그렇습니다. 이 같은 경우는 저는 하면 좋을 것 같아요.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여기도 이제 현실적인 문제가 있긴 한데, 근데 데릴 모리 단장은 기본적으로 굉장히 트레이드에 대해서 열려있는 그런 단장이잖아요.
그렇죠.
그 휴스턴 뭐 재직 시절에도 77번인가 트레이드를 했었고, 예, 했었고, 그리고 이제 그 중국 발언 잘못하면서 이제 SNS 올려가지고 이제 휴스턴에서 뭐 사실상 이렇게 좀 이렇게 나왔는데, 이제 필라델피아에서는 일단은 이제 그 저는 이제 그 전체적인 어떤 틀을 좀 알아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왜 우리가 필라델피아 얘기를 할 때 엠비드 그리고 벤 시몬스 두 선수의 어떤 트레이드가 있을 것인가 말 것인가, 그랬을 때 내부적으로 지금 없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뭐 이렇게 지금 정리가 돼 있는 상태고, 근데 여기에서 그러면 토바이어스 해리스하고 그 다음에 알 호포드 이 두 명의 선수 이런 악성 계약을 이제 해결하는데 해결하기 쉽지 않다.
그쵸. 예. 맞아요. 음, 음, 음. 그쵸. 음, 음,
근데 이 상태에서 지금 그 CBS 스포츠에서는 어떻게 얘기를 하고 있냐면, OKC하고 크리스 폴의 어떤 트레이드를 했을 경우에 가장 적정한 대안은 알 호포드와 타이불을 주고 크리스 폴을 데리고 오면 뭔가가 조각이 맞춰진다.
음,
지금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음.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알 호포드가, 그러니까 토바이아 해리스는 잠깐 제쳐두고 알 호포드가 진짜 지금은 리그를 대표하는 악성 계약이 됐어요. 지금 계약 기간 3년 남아 있는데 연봉도 뭐 3천만 달러 뭐 이런 식이니까 그러니까 지금 알 호포드가 진짜 필라델피아 입장에서 최고의 골칫거리인데 이 선수를 사실 이 선수 연봉 많은 만큼 크리스 폴과 salary 매칭시키긴 좋죠.
네.
근데 이 선수를 이제 트레이드 한다면 결국에는 1라운드 픽이나 마티스 타이불 같은 유망주를 줘야 돼요. 이게 필라델피아의 딜레마죠.
그렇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그 수지 타산이 맞아야 돼요. 아, 오케이. 그러면 타이불 같은 선수, 타이불 진짜 수비 좋은 선수거든요.
그렇죠.
이 선수까지 주면서 크리스 폴을 데려와야 되나. 그렇게 했을 때, 그 리스크에도 불구하고 그러면 우리 팀은 우승팀이 될 수 있나. 이 수지 타산을 진짜 확실하게 해야 돼요.
저는 가능하다고 봐요.
예.
그러니까 그 뭐냐면 지금 win now잖아요, 필라델피아는.
음, 그렇죠.
그리고 기본적으로 닥 리버스 감독을 데리고 온 거, 데릴 모리 닥 리버스 감독 데리고 온 거는 조엘 엠비드와 벤 시몬스 중심인데 얘네들이 진짜 젊기 때문에 여기에서 인화 이런 부분 좋지 않습니까?
벤 시몬스. 음,
닥 리버스. 우리가 그때 뭐 전술적으로 뭐 무능력한 감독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지만 이제 그런 부분에서의 그 조화를 맞춰 나가는 거, 그걸 이제 기대하고 데리고 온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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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제가 볼 때는 데리고 왔고, 데릴 모리 단장은 지금 이런 악성 계약들이 있고 뭐 그 조각들이 필요한데, 우승에서 어떤 조각들이 필요한데 이걸 맞추자.
음, 음,
이렇게 해서 저는 이제 그 프런트 오피스를 갖다 한 것 같아요.
음,
그런 상태에서 크리스 폴이 왔을 때는 제가 볼 때는 조엘 엠비드나 벤 시몬스를 적절하게 활용할 수 있고 진짜 코어가 만들어지면서 뭔가 동부에서 정말 강자가 될 수 있다.
음, 음,
그러니까 정말 실제적인 우승이 될 수 있다. 그러니까 그동안 필라델피아는 강하긴 한데 이 팀이 과연 변수가 너무 많으니까 플레이오프 때 변수가 너무 많으니까 여기에서 이제 뭔가 역부족인 느낌이 있었는데 만약에 크리스 폴이 들어오게 된다면 여기는 진짜 진정한 강자로 이렇게 step up이 되는 거죠.
맞아요. 음. 진짜 무게감이 생기는 거죠. 예.
물론 한 2, 3년 정도 써먹을 수 있지만 그러고 난 다음에 조엘 엠비드나 벤 시몬스의 어떤 성장을 돕고 여기에서 조각들을 맞춰 나간다면 필라델피아는 이 장기 플랜으로서도 괜찮은 카드다, 이런 생각이 들긴 합니다.
음, 음, 음. 예, 저도 동의합니다.
네.
필라델피아가 어차피 크리스 폴 안 데려도 여기는 salary가 지금 터지려고 해요.
네.
어차피 똑같이 터지는 거면 강해져서 터지는 게 나아요.
맞아요.
예, <laughs> 저도 거기 그건 동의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맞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두 번째 이슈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골든스테이트.
예.
자, 다시 컴백할 수 있을까요?
오, 예.
우승 후보로 될 수 있을까요? 자,
이건 이제 제가 좀 생각하는 주제인데, 이게 왜 제가 이걸 떠올렸냐면, 지금 이제 11월 19일에 우리 날짜로 NBA 드래프트가 열리는데, 골든스테이트가 여기서 2순 지명권이 있어요.
네. 네. 네.
그리고 최근에 클레이 탐슨 인터뷰가 떴는데, 부상에서 뭐 거의 다 회복이 된 상태. 그리고 지금 이제 십자인대 파열 부상이었는데, 이거 약간 후유증이 많이 적어진 시대거든요, 요즘이. 그래서 내년에 커리, 탐슨, 위긴스, 드레이먼드 그린 4인방이 코어로 버텨주고, 여기에 2순위 유망주까지 추가됐을 때 골든스테이트 진짜 무서운 팀이 될 수 있지 않나.
네. 네.
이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아서 예, 꺼내봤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자, 일단 골든스테이트는 그러면 빅4가 되는 건데 빅3죠. 사실은 뭐 지금 위긴스는 뭐 검증이 안 돼 있으니까, 예, 좀 그런 부분이 있고.
아직 좀, 예, 예.
근데 예전에 햄튼 5보다는 뭐 당연히 좀 떨어지겠지만 그 어느 정도 근접할 것인가, 이 부분이 지금 가장 중요하지 않습니까?
아, 그쵸. 예. 음.
자, 4명의 조합 어떻게 보십니까?
저는 위긴스의 롤이 어떻게 가느냐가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제가 본 앤드류 위긴스 2014년 1순위죠. 지금 한 6년 동안 지켜본 위긴스는 ball handler로서는 이제는 뭐 너무 기대 안 하는 게 좋고, 오히려 이제 좀 수비수로서의 역량을 골든스테이트 입장에서 좀 극대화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음, 음, 음,
사실 케빈 듀란트 왔을 때도 골든스테이트가 제일 신경 썼던 것은 듀란트의 수비적인 역할이거든요.
음, 음. 네,
위긴스도 어쨌든 이 선수 사이즈 좋고 운동력 좋고 큰 부상 없이 계속 뛰어왔고 활동량 본인이 멘탈만 잘 고치면 되게 많이 가져갈 수 있는 선수예요.
네,
그러니까 수비에서 어떤 역할 크게 가져가고 공격에서는 이제 예전에 해리슨 반즈 있을 때 그 역할, post up도 하고 그냥 점퍼 던지는 그 역할 하면서 간다면은 이제 물론 커리 탐슨이 좀 늘긴 했지만 골든스테이트가 이전 어떤 위력을 되찾을 가능성도 분명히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가 되는 거죠.
음, 아, 그렇죠. 음, 음,
그리고 저는 저 2순위 지명권으로 빅 맨을 뽑는 게 <laughs> 좋지 않을까.
와이즈맨?
예, 제임스 와이즈만.
음, 음,
예, 되게 원석인 선수긴 하지만은 골든스테이트 입장에서 제일 필요한 에너지 레벨과 사이즈 이런 것들을 보충할 수 있는.
음, 그렇죠. 음,
그래서 저는 이것만 된다면은 골든스테이트가 다음 시즌에 저는 서부 우승 후보 중에 하나가 될 수 있다고 봐요. 기본 시스템이 있잖아요, 이 팀은. 기본 시스템이 있잖아요.
음, 음, 음,
너무 오래 호흡을 맞춰온 선수들이고 너무 강력한 어떤 위력을 보여줬던 팀이기 때문에 그 이제 건강만 보장이 된다면은 이 팀은 좀 다시 한번 우승 후보로 갈 수 있지 않나.
음, 네. 음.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일단 빅 맨이 필요하고요, 이 팀은.
무조건 필요하죠.
네, 빅 맨이 필요하고, 그러니까 빅 맨이 없는 상태에서 만약에 이 네 명의 선수가 돌아가면서 뛰거나 뭐 이렇게 뛴다 그랬을 때 경쟁력은 조금 떨어질 것 같고, 그게 이제 우승 후보까지는 아니고 뭐 예를 들어서 8강은 분명히 들 것이고 거기에서 이제 4위 위쪽으로 가느냐 뭐 아래쪽으로 가느냐 이런 부분에 문제가 좀 생길 것 같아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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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있을 거고, 커리 탐슨 좋죠, 너무 좋죠.
음.
좋고 위긴스가 만약에 수비적인 어떤 그런 역량을 발휘를 하게 된다면 탐슨과 위긴스의 어떤 수비력은 뭐 극강일 수 있기 때문에 거기에 그린까지 있으니까 팀이 굉장히 좀 탄탄해질 수 있고, 커리는 뭐 제가 지난주에 커리에 대해서 막 우리가 막 그랬다 그러지만 기본적으로 정상급 선수잖아요.
아. 네. <laughs> 네.
그러니까 티어를 얘기를 하는 건데 이 선수가 어떤 공격적 재능을 가지고 거기에 이제 골든스테이트의 어떤 시스템에 맞춰가지고 폭발적인 득점력이 가동이 된다 라고 봤을 때는 골든스테이트 경쟁력은 충분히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럼요. 음. 음.
근데 하나만 한 얘기인지는 몰라도 변수는 되게 많다. 그러니까 그리고 그 골든스테이트가 지배했던 그런 서부 때하고 지금의 서부를 또 비교를 갖다 해보면 지금이 상당히 까다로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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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엄청.
어떤 부분이 좀 어떤 네.
일단 레이커스 있죠.
아, 그쵸.
그죠? 그 다음에 클리퍼스 무시할 수 없죠.
그쵸.
덴버 step up이 될 가능성이 높죠.
그리고 거기에 뭐 휴스턴은 그렇다 치고, 그러니까 이 세 팀하고 또 뭐 유타 진짜 만만치 않죠.
그쵸. 유타도 있죠.
그러니까 골든스테이트가 뭐 이렇게 했을 때 완벽하게 이긴다는 보장보다는 좀 질 확률이 높은 팀들이 다수 존재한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도혁 기자는 좀 조심스럽다. 그러니까 플레이오프권은 되지만 이 팀이 우승 후보라고 말하기에는 좀 이제 서부의 판도도 너무 달라져 있다.
네. 그렇죠. 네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죠.
네.
그러니까 저는 결국 관건은 커탐의 위력 회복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특히 클레이 탐슨 같은 경우는 이 선수가 같이 있는 것은 결국에는 뭐 슈터로서도 뭐 최고지만은 수비적으로 커리의 부담을 너무 많이 덜어주기 때문이라고 보거든요.
네. 아, 공수 겸장 최고 중에 한 명이죠.
네, 최고인데 근데 만약에 이 십자인대 부상이 뭐 사실 공격에서 슈팅 밸런스 잘 잡는다 해도 십자인대 부상 때문에 예를 들어서 가로 움직임의 민첩성이 떨어진다.
네.
저는 이 선수 가로 움직임 너무 좋다고 생각하는데 그 퍼스트 스텝 맞는 그 막는 그 가로 움직임이 만약에 좀 민첩성이 떨어진다.
그렇죠.
그래서 예전처럼 상대 돌파를 그냥 꽁꽁 틀어막는 식으로 수비를 못한다고 하면은 이 앞선 수비부터 좀 흔들리는 거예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그러면은 위긴스 그린이 아무리 잘 버텨줘도 골든스테이트 라인업이 가진 한계, 그러니까 완전히 안정적인 빅 맨 수비수가 없다, 사이즈 좋은 수비수가 없다는 이 한계 때문에 흔들릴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커리도 커리지만은 탐슨이 어느 정도 레벨로 돌아오냐, 특히 수비에서 이거에 따라서 골든스테이트의 위력도 달라질 수 있겠다는 생각을 저는 개인적으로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가 어떤 부분이 있냐면, 그러니까 이제 물론 이제 뭐 스티브 커 감독이 잘 만들겠지만 백업진이 이제 한 10분 정도 어떻게 버텨주느냐 이 부분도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팀 같은 경우에는 왜냐면 그 커리, 탐슨, 위긴스, 그린 4명의 이제 센터 한 명을 갖다 박았을 때 그 팀의 어떤 경쟁력은 어느 정도 살아있어요.
그렇죠.
근데 그게 압도적이냐 아니냐 뭐 이런 문제가 생기는데, 사실 레이커스, 클리퍼스, 뭐 덴버 이런 팀들, 유타 이런 팀들 했을 때 이런 베스트 5 힘들게를 해서 압도적이다라고 말할 수는 없는 거죠. 물론 그 중간중간에 어떤 백업들을 이제 보충을 하면서 게임을 하겠지만, 근데 그 지금 클리퍼스 같은 경우는 여전히 백업진 굉장히 좋고요.
아, 저.
레이커스 괜찮고, 뭐 덴버는 조직적이고, 뭐 유타도 나쁘지 않고요.
네. 네. 그렇죠.
그런 상태에서 골든스테이트는 이런 시스템을 다시 만들어야 되는데, 그래서 10분 정도의 어떤 경쟁력을 보여줘야 되는데, 여기에서 뭐 even을 만들든지 아니면 마이너스가 돼도 마이너스 2, 3 정도 돼야 되는데, 이게 만약에 여기서 마이너스가 좀 더 커진다 그렇게 되면 이게 전체적인 어떤 경기력에 그 영향을 갖다 미칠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도 좀 변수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뭐 골든스테이트 얘기 좀 진짜 오랜만에 예, 진짜 오랜만에 했습니다.
네. 네. 자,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희는 항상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자, 네이버 구독, 알람 감사합니다.
유튜브 좋아요, 알람 감사합니다.